리플 바로 할게요. 리플 보시게 되면은 그럼에도 리플은 3,900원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제가 음봉으로 마감을 했어요. 음봉으로, 그죠? 음봉 마감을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크게 밀리지 않았다. 그러니까는 이 단기 고점 이 저항대를 딱 터치하고 그렇게 크게 밀린 상황은 아니다. 어쨌든 이런 상황이다. 원화로 봤을 때. 그러면 달러로 봤을 때는 어떠하느냐? 달러로 봤을 때도 비슷합니다. 달러로 봐서도 그러니까는 비트 같은 경우는 다시 보시면 비트 같은 경우도 뭐 크게 밀린 건 아니지만 일단 터치하고 살짝 좀 밀렸잖아요. 이만큼 밀렸잖아요. 근데 리플 같은 경우는 그래도 거의 비슷한 요 수준이니까 거의 지금 맞물려 있다. 그러니까는 요 고점이 2.64거든요. 여기 보시면 2.64, 이때가 2.64인데 근데 지금 현재 가격이 2.63입니다. 그러니까 살짝 밀렸다. 0.01달러. 그래서 어쨌든 제가 주말 동안의 움직임도 굉장히 좋았고, 그래서 20일, 300일, 200에서 넘기자 했는데 다행히 지금 지켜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도 여전히 뭐 지지 테스트로 볼 수 있는데 비트는 깨고 내려왔지만, 그러니까 비트는 여기를 지금 깨고 내려온 거고, 그러니까 리플은 좀 가야 될 길이 멀어서 이제 200일선, 300일선인데 200일선, 300일선을 다행히 그래도 지금 깨지 않고 잘 지지받고 있다. 그래서 그 다음 목표가 이제 51선이라고 제가 어제 말씀드렸죠. 51선 2.8달러. 그래서 요것도 갖는 의미가 상당하다. 대폭락 이전에 가격대고, 또 그리고 작년 12월 고점 종가 가격도 넘어서는 것이기 때문에 요 2.8달러 선도 굉장히 중요한데, 지금 현재는 살짝 숨고르게 해가지고 일단 요 단기 저항대를 넘어서는 게 좀 중요하다. 그래서 비트가 넘어설 때 같이 넘어설지 아니면 좀 미리 넘어설지 그것은 좀 더 지켜봐야 되긴 한다. 그래서 제가 또 계속 말씀드리는 이 볼린저 밴드, 어제가 24였거든요. 어제 24. 그러니까는 발산했다가 다시 수축하고 있는데 지금 현재 21로 조금 더 수축을 했다. 21로 조금 더 수축을 했다. 그래서 지금 발산을 하방으로 하고 수축하는 그 과정을 보이고 있으니까 조금 더 시간이 걸릴 것이다. 제가 말씀드렸죠. 조금 더 시간이 걸릴 것이다. 그러니까는 XRP ETF도, XRP 현물 ETF도 지금 이런 상황에서, 그러니까 이 상황에서 제가 여기서 갑자기 급등하는 이런 흐름이 나오기 힘들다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 지금 이 소식이 나온 게 아니라, 그러니까 요럴 때, 이렇게 지금 막 응축의 힘을 막 가하고 있을 때, 이렇게 올해 7월 때 발산했을 때도 이 응축의 힘이 어느 정도 계속 좁아지고 있을 때, 그러니까 요럴 때 뭔가 호재가 탁 터지면서 확 올라가야 되잖아요. 작년 11월 트럼프 당선 때도 상당히 좁아졌었잖아요. 그죠?
상당히 좁아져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호재가 나오니까, 트럼프가 당선이 되니까 엄청난 큰 상승이 나왔다. 그러니까 지금은 이렇게 발산하고 나서 이런 상황에서는 호재가 나오면 안 됩니다. 묻힌다. 그냥 응축의 힘이, 그러니까는 시간을 좀 두고 어느 정도 이런 응축의 힘이 나왔을 때, 그러니까 응축의 힘이 좀 많이 쌓였을 때, 그때 상승 재료가 나오면서 발산을 해야지 크게 간다. 그러니까 지금 상황에서는 전혀 어떤 호재가 나와도 반응을 못한다. 그러니까는 지금 XRP뿐만 아니라 아까 뭐 말씀드린 헤데라나 솔라나나 다 이때 폭락이 나왔으면 다 하방으로 발산을 한 거예요. 그럼 지금은 다 이런 이제 발산하고 수축하고 있는 이런 지금 단계일 텐데, 그러니까 아직 다른 코인도 마찬가지로 발산할 그때가 아니다. 그러니까 지금 상승 재료가 나온다는 것은 솔직히 묻힐 가능성이 매우 높다 라고 차트를 봐도, 현재 그 흐름을 봐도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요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차팅가이라는 한 분석가가 트위터에다가 <clears throat> 이제 요것이 이제 제가 썸네일로도 잠깐 이제 말씀드렸던 XRP가 이제 이더리움보다 곧 좀 더 앞서갈 수 있는 그런 흐름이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요 지금 분석가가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는 요 분석가가 9월 달에 이게 지금 XRP 이더리움, 제가 말씀드리는 XRP 이더리움 페어의 주봉 차트거든요. 그래서 계속 이렇게 하고 있다가 주봉이니까 이게 작년 11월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서 이렇게 발산을 했던 거다. 그래서 1파, 2파, 3파, 4파, 5파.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것이 이게 리플의 시간, 작년 11월에서 리플의 시간이고, 지금 이제 이게 이더리움의 시간이고, 이제 리플의 시간이 될 수 있다 해서 이렇게 말씀드렸었잖아요. 그러니까 이 차트로 보시게 되면은 딱 요게 이제 리플의 시간이고 이더리움의 시간이고 이제 리플의 시간이다 라고 이제 이것을 1파, 2파, 3파, 4파, 5파 이렇게 이제 이 분석가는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런데 업데이트를 해가지고 오늘 10월 28일 날 오늘 또 올렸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요 이제 4파에서 5파 가는 요 흐름에서 현재까지는 나오지 않았거든요. 현재까지는 나오지 않았는데, 그런데 그 가능성을 주시하라고 했지만 어쨌든 현재는 조금 더 훨씬 더 건설적으로 보인다. 현재가 조금 더 이제 건설적으로 보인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앞으로 3개월 동안 이제 이더리움보다 XRP가 매우 강세를 예상한다 라고 하면서 이 차트를 또 첨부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요때도 마찬가지로 XRP 이더리움 페어인데 이제 주봉 차트예요. 주봉 차트인데 이제 뭘 이렇게 갖고 왔냐? 상승 divergence. 그러니까는 이제 가격상으로는, 그러니까는 이 차트상 가격상으로는 이렇게 하락하고 있는데 RSI가 올라가고 있으니까, 상승 divergence가 만들어졌다. 그러니까 이런 것도 다 심리거든요. 그러니까 이 심리가 뭐냐면 가격적으로는 떨어지고 있는데 RSI가 올라간다는 것은 매수가 가격은 떨어지지만 매수는 올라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잖아요. 점점 올라가고 있으니까 RSI가 이 과매수, 과매도를 보이고 있으니까 가격은 떨어지지만 매수세가 올라가고 있다라는 측면, 이 심리적인 측면에서 앞으로 상승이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상승 divergence고 실제로 상승이 나왔죠. 그런데 지금 현재를 보시게 되면은 이 가격상, 이 차트상으로 가격은 살짝 떨어지고 있는데 근데 RSI가 이때처럼 이렇게 올라가지 않고 솔직히 이게 <laughs> 올라가고 있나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어쨌든 RSI가 하방으로 꺾는 게 아니라 모르겠어요. 살짝 지금 올라가고 있는 건지 어쨌든 지금 요때를 그리면서 상승 divergence, 그러니까는 가격은 떨어지지만 RSI 이 투자 심리상 과매수까지는 아니지만 어쨌든 매수세가 붙고 있다. 그래서 결국엔 상승을 할 것이다. 그래서 지금 요걸로 그려놓은 겁니다. 이 분석가가. 그러니까 요 그림이 요거예요. 지금 요거. 요때를 붙여넣기 한 겁니다. 그래서 XRP 이더리움 표면은 이 XRP가 리플이 이더리움 대비해서 조금 더 상승한다. 그러니까 상승을 갔을 때 좀 더 상승하는 거잖아요. 상대적으로 더 상승을 하겠다. 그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흐름을 지금 이 분석가가 앞으로 3개월 동안은 강세를 예상하고 있다. 그래서 요것도 있지만 아까 전에 요 그림을 보면은 이제 빠질 만큼 빠졌으니까 다시 상승하는 그 그림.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요거랑 얼추 좀 비슷하죠. 저는 뭐 파로 말씀드리지 않고 저는 여기에서 여기까지 이제 상승에 대한 되돌림으로 0.628 황금 비율까지 떨어졌으니까 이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렸는데, 그때가 이제 여기였는데 그 이후로 이렇게 상승이 나왔다가 이번에 대폭락이 나오면서 이만큼 빠졌어요. 엄청났죠. <laughs> 이번에. 그러고 나서 이제 지금 다시 살짝 올라오면서 요 하락 추세를 지금 딱 맞닿아서 지난주에도 딱 거기까지만 맞고 지금 다시 빠졌고 현재도 거의 지금 맞닿아 있는 이런 상황이다. 맞닿아 있는 상황이다. 그러니까 요 하락 추세를 지금 돌파하는 게 중요한데, 근데 이제 하락 추세도 제가 두 개를 그렸죠. 하나는 캔들의 몸통을 이은 거고 하나는 이제 이 윗꼬리를 쭉 이은 거고. 그러니까 지금 일단은 몸통을 이은 거니까 일단 몸통상으로 여기 넘어서고 윗꼬리상으로도 넘어서는 그런 흐름이 나와야 되는데, 일단 뭐 이 분석가 예상으로는 3개월 안 동안은 좀 강세를 보이고 있지 않을까. 그 강세를 보일 때 하나의 그 재료가 이 리플 ETF가 또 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지금은 안 된다. 조금 이따 나와라. 최소한 비트코인이 사상 최고가를 넘어섰을 때 그때 나오는 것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뭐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지만 제가 늘 말씀드리죠. XRP하고 이더리움하고 같이 가야지 이 코인장이 올라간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다고 해가지고 이더리움은 오르지 않고 XRP만 오른다, 그게 아니라 같이 오르는데 상대적으로 XRP가 조금 더 오르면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상승이 나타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같이 가는 게 중요하다. 이더리움이 그렇다고 안 가면 안 된다. 다른 코인들을 일단 alt 대장이 이더리움이기 때문에 다른 비메이저 코인들 또 뭐 자발트들 걔네들도 뭐 크든 작든 움직이기 위해서는 이더리움이 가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그래서 제가 5천이라는 단어를 숫자를 말씀드렸습니다. 이더리움 5,000달러, XRP 5,000원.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5,000달러를 넘어야 되고, 그러니까 지난 고점이 4,956달러잖아요. 그러니까 5,000달러를 넘어야지 이제 확실하게 새로운 영역으로 가기 때문에 FOMO의 영역으로 가는 거고, 리플도 달러가 아니라 원화로 5,000원이 넘어야지, 지금 4,972원이기 때문에 5,000원을 넘어야지 새로운 영역으로 가는 거고 FOMO의 영역으로 가는 거다. 그래서 리플이든 이더리움이든 5,000이라는 이 숫자에 주목을 하자. 그래서 5,000을 넘겨야 된다. 이것이 지금 이 alt의 어떻게 보면 매우 큰 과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아직은 좀 지켜봐야 되는 시기다. 그래서 아직은 좀 이제 또 살짝 올라와서 114K는 회복을 아니네요. 113.9K니까 어쨌든 약간 숨고르기를 하고 있는데 이런 흐름은 매우 자연스러운 흐름이고 상승하다가 이 정도 숨고르기는 당연한 겁니다. 어떻게 매일 상승합니까? 영원한 상승, 영원한 하락은 없다 말씀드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흐름은 매우 자연스러운 흐름이다. 그래서 또 주요한 이벤트들이 이제 10월 30일 날 몰려 있는 만큼 한번 지켜보자 라는 말씀을 마지막으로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슬슬 마무리를 하기 전에 어떤 말씀도 하시는지 체크해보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